도화살, 역마살 이 두 개는 잘만 이용하면 돈도 많이 벌고 사람도 많이 만나고 말년까지도 승승장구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사주거든요. 안녕하세요. 인천 백암사의 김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예전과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한 남성의 사주를 제가 준비를 했고요.
네.
어, 선생님께서 이 사주를 들으시면 어, 느껴지는 것 그대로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지금 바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젊으신 나이시고 어, 뭐 패기도 넘치시고 막 그러실 나이인데 음, 정말 활기 왕성한 나이죠. 뭐 이, 이, 이 정도의 나이대면 어, 그러시죠.
그쵸.
어, 그리고 생년월일도 너무 어, 기가 막히게 갖고 태어나셨고 어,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어, 너무 좋고 이분은 뭘 해도 승승장구 하실 것 같은데 음, 근데 어, 그러니까 초년 초년복은 조금 없어요.
음, 음, 네. 아, 초년복이 별로 없어요?
어, 초년복이 없다 그래서 집안이 뭐 완전 그지같이 살아서 이런 게 아니라 초년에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음, 쉽게 말하면 마음고생도 말, 많이 하고 어려서 마음고생 많이 하고 객살, 어, 나가서 이렇게 다닐 때 조금 안 좋은 것들을 많이 음, 이렇게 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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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 것도 좀 있었던 것도 보이고요.
오,
그 다음에 변동, 이동, 이동수죠.
네.
어떻게 보면 어, 그런 것도 좀 있어서 그게 음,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걸로 그게 말하는 게 뭐냐, 이제 역마살이라 그러죠. 어, 역마살.
역마살. 음, 음,
한 군데 정착을 뭐 오래를 못해.
음.
그러다 보니까 집을 얻어도 여기를 한 일 년 살고 옮겨야 되고 이, 삼 년 살고 옮겨야 되고 어, 그런 거예요. 그리고 직장도 한 군데만 있는 직장이 아닌 것 같아, 이 사람은. 어, 이게 역마살이 있는 사람들은 계속 움직여야 돼요.
오, 네.
한 군데에 있으면 내 몸이 아프든가 짜증이 막 몰려온다든가 막 이런 게 와요.
그래야지, 음.
그게 이제 그런 거예요.
아, 역마살이 있는 사람들은 움직여야지 더 좋은 거예요.
그렇죠.
아, 어,
움직여야 돼요. 어, 근데 어떤 분들은 역마살 있으면 그런 것 좀 하지 마. 그냥 한 군데 그냥 진득하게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 오히려 그거를 이용하는 도화살도 이용해서 살 수도 있고요.
음,
어, 이분 같은 경우는 도화살도 있어요.
음.
도화살 같은 경우는 잘만 이용하면 도화살, 그 다음에 역마살 이 두 개는 잘만 이용하면 어, 어떤 쪽으로 보면 정말 어, 돈도 많이 벌고 어, 사람도 많이 만나고 어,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도화살이고 음, 역마살이에요. 이분 같은 경우는 골고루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좋고 어, 다만 음, 이분이 중년, 오 년, 정도 후에 어, 아마 한 번쯤은 고비가 오실 거예요. 어, 어, 한 번쯤 고비가 옵니다.
고비요? 오, 네.
사, 오 년 사이에.
음,
어, 그때가 되면 어, 아마 나이도 중년으로 들어가는 나이대고 이렇게 되거든요.
음,
어, 그때 고비가 한번 올 것 같아요.
음,
어, 그 고비에 대해서는 제가 이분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제가 딱 얘기는 안 할게요.
음.
어, 그렇지만 그때쯤에 조심해야 된다는 거는 어, 확실히 나오고요.
아, 음, 음, 음,
어, 그것만 잘 넘기신다 그러면 말년까지도 승승장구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사주거든요.
음, 음.
어, 이분이 제대로 안 풀렸으면 박수무당 내지는 법사, 어, 우리 쪽이 될 수도 있고요.
아, 네, 네, 음, 음.
그런 사주인데 사실은 어, 그, 근데 이거를 잘 어떻게 보면 이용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자기가 이, 이 신명 올라오는 거를 잘 풀어먹은 거야.
오, 아, 오,
뭔가로. 어, 그랬을 때 봤을 때는 이분은 제가 봤을 땐 하나뿐이 없어요. 국악이나 아니면 연예인.
음. 어, 오, 네, <laughs> 어, 네, 네,
음, 제가 봤을 땐 그렇거든요. 이거를 이용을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음,
정말 역마살도 이용을 잘하고 있는 거고, 정말 연예인이나 국악인이나 뭐 유명한 뭐 국악인이나 연예인이라면 그런 거를 잘 이용을 잘하고 계신 거예요.
네, 음,
어, 도화살이 있어야 인기, 연예인들 뭐 인기로 먹고 사는 거고, 어, 뭐 국악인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음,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무당도 도화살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밥 빌어먹고 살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따졌을 때는 정말 좋아요. 골고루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데, 어, 앞으로 사, 오 년 후에만 딱 한번 고비가 오는데 그때만 딱 조심 딱 하면 정말 음, 나이 더 음, 말년까지도 음, 항시 어딘가에서 이 사람 이름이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어딘가에서도 볼 수도 있고 하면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요즘 잘 나가는 뭐 연예인들이나 뭐 이런 분들 막 요즘 이제 정치 시즌이니까 뭐 그렇게 따지면 정치인들도 막 사진 찍어주세요, 뭐 사인해주세요, 뭐 이런 것들처럼 이런 거를 정말 달고 살 것 같아요.
음,
일월 달은 조심해야 돼요. 항시 해년마다 일월 달에 망신살이 들어옵니다.
음, 네,
그래서 해년에 매년 일월, 일월 달만큼은 정말 조금 조심하고 조심하고 음, 말도 조심하고 이렇게 해서 구설도 안 생기고 관재도 안 생기고 이렇게 하게 음, 망신살이 안 생기게 이렇게 딱 간다고만 한다 그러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시월 달, 십일월 달은 무슨 일을 추진할 때 추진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시월 달하고 십일월 달
그때 좀 안 좋은 그런, 아,
실패수가 들어옵니다. 어, 이거는 해년마다 들어오는 건데 이게 해년마다 조금씩 다 바뀌어요.
음,
어, 근데 이분을 봤을 때는, 어, 시월 달, 십일월 달에 실패수가 살짝 들어오고요.
음, 음, 음,
내년 일월 달은, 음, 망신살이 들어오니까, 어, 일월 달은 정말 조심하시고, 어, 그렇게 가신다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혹시나 이분이 잠자리를 옮기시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라면, 어, 요즘 그, 그 어플 나오잖아요.
음, 네.
핸드폰에. 그, 그 방향.
방향이요? 음.
어, 그거 보시고 웬만하시면, 어, 꿈자리가 안 좋고 막 이러시면 머리 방향을 한 동쪽으로 한번 해서 주무신다 그러면 그런 잡꿈이나, 어, 그런 꿈도 안 꾸고 음.
음.
잘 지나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앞에 이분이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어떤 말을 좀 가장 많이 해주고 싶으세요?
네. 음, 지금까지도 뭐 잘 해왔고 잘 이겨먹고, 음, 어려서는 조금 고생도 많이 하고 돈이 없어서 고생이 아니라 음. 어, 마음고생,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들이 잘 안 풀렸기 때문에 뭐 마음고생이나 이런 거는 좀 했을지언정, 어, 돈이 없어서 뭐 먹는 것 때문에 고생하고 뭐 이러지는 않았다 그러니까, 어, 그냥 저는, 음, 지금처럼만 해도 괜찮다. 그렇지만 나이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먹으면서는, 어, 조금 더 벼가 익으면 숙인다 그러죠. 어, 그런 것만 자기가 조절을 잘 해서 간다 그러면, 어, 정말 말년까지도 잘 흘러가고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크게 걱정은 하지 마시고 일월 달만 조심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